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Q&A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드디어 10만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 오! 여기 옆에 실버 버튼도 왔고요. 근데 이 영상을 찍는 지금 이 시점에 이미 16만이라는 거. 감사합니다. 일단 질문들을 다 쭈루룩 적어봤거든요. 노트북에다가 한번 쭈루룩 적어봤는데 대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 위주로 적어봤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구독자 애칭. 구독자 애칭은 많은 분들이 추천을 해주셨는데요. 그 중에 하나 제가 뽑아가지고 정했습니다. 바로 우걱이. 우걱이로 이제 구독자 애칭을 정했고요. 뭔가 우걱우걱이라는 게 좀 귀여워 보여서 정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부터는 우걱이로 부를 거고요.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키. 커 보이나요? 작아 보이나요? 제 키는 161.5, 반올림해서 162라고 하죠. 162고요. 그 스펙을 물어보셨는데 제 다이어트 영상을 보면 몸무게가 나와 있긴 합니다. 지금이랑 별 차이는 없어요. 해봤자 뭐 0. 몇 킬로 차이 정도? 세 번째, 나이. 나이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만 20대 중반입니다. 네 번째, 고향. 고향은 어디인가? 고향은 서울이에요. 서울에서 태어났고 서울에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섀도우 정보. 섀도우 정보를 물어봐 주셨는데 그 화장법 영상에도 보여드렸는데 그 섀도우를 아직도 그대로 쓰고 있어요. 바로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로즈 페탈입니다. 근데 이거 올리브영 가면 안 팔긴 하던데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긴 했어요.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색깔을 이 컬러랑 이 마지막 컬러만 씁니다. 지금 한 거예요. 여기 눈두덩이 둘 다 위아래로 발랐고요. 이 밑트임은 화장하는 방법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본업, 직장 다니고 있는지, 이전 직업 물어봐 주셨는데 본업은 일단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고요. 원래는 그리고 인스타 위주로 했는데 지금 유튜브가 더 커져서 유튜브 위주로 할 예정입니다. 직장을 다니는지, 본업이 이거니까 직장은 안 다니겠죠? 근데 직장을 예전에 다녔어요. 예전에 계약직 1년 정도. 딱 그 계약이 끝나고 나서 이제 이렇게 영상 올리는 작업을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전 직업이라고 하면 이제 뒤에 바로 대학과 전공 나올 건데요. 대학 전공 뭐냐? 그래서 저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 나왔고요. 노원구에 있는. 그리고 안경광학과 출신입니다. 안경광학과여서 이전 직업은 안경 렌즈 회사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 다음 MBTI. 요즘 가장 중요한 거죠. MBTI. 저는 ISTP입니다. ISTP긴 한데 E랑 I랑 거의 4대 6 정도? I가 6이고요. N이랑 S는 확연하게 S고, 그리고 T랑 F도 확연하게 T. T가 저번에 했을 때 92% 나왔어요. 그리고 P랑 J를 했을 때는 거의 50% 나와요. 49대 51까지 나왔습니다. ISTP가 P 중에서 J라고 하긴 하는데 저는 가끔 보면 J인 것 같기도 하고 가끔 보면 J인 척하는 P 같다라고 생각하기도 해요. 어쨌든 제 MBTI는 ISTP입니다. 주우재 MBTI죠. 박명수 주우재. 다음, 츄베릅 닉네임 짓게 된 계기. 츄베릅이라는 게 일단 그때 한때 꽤 유행했었고 맛있다는 그런 뉘앙스가 츄베릅이라는 게 마음에 들어서 츄베릅 JMT로 했었던 것 같습니다. 뭐 그냥 다른 의미는 없어요. 원래 그냥 약간 옴뇸뇸 이런 걸로 하려고 했는데 이미 닉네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츄베릅으로 했죠. 그래서 우연찮게 이제 인물이 등장하면서 이제 저를 베릅이라고 지칭하는 걸로. 츄베릅이라는 그 유행어를 유행시키신 분이 있잖아요. 그분의 팬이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보긴 했었어요. 그분의 팬은 아니지만 보긴 봤었다. 네, 다음. 맨날 맛있는 거 먹으면 무슨 기분인가요? 맨날 맛있는 거 먹으면 완전 도파민 팡팡 터지는 기분이죠. 원래는 제가 예전에는 음식 강박이 있었어요. 그래서 면 종류 같은 거 안 먹고 그 정도로 이제 탄수화물 제한을 많이 했었어가지고 그때 한창 PT를 받을 때였어요. 근데 이제는 그 강박도 조금씩 사라지고 오히려 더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그때는 그냥 살았지만 지금은 맨날 맛있는 거 먹으면 도파민 팡팡이다. 좋아하는 아이돌. 좋아하는 아이돌은 현재는 없어요. 좋아하는 아이돌은 아니지만 현재는 좋아하는 배우는 하나 있어요. 송강. 제가 츄베릅 계정에서도 인스타에서 이제 송강만 팔로우하고 있다는 거, 연예인은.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위너 좋아했었어요. 저는 막 덕질을 막 그렇게 막 엄청 하는 편은 아니라서 뭐 앨범 사고 콘서트 가고 그 정도? 다음, 배라 최애맛. 배라 최애맛은 저는 엄마는 외계인 좋아해요. 엄마는 외계인이 1등이고 2등은 아몬드 봉봉, 3등은 생각 안 해봤습니다. 남자친구 있음? 남자친구 있습니다. 브이로그에 나왔던 분 남자친구인가요? 남자친구 맞습니다. 남자친구니까 같이 여행 브이로그를 찍었겠죠? 그리고 아마 나중에는 뽀기랑 다른 계정을 만들어서 영상 올릴 수도 있어요. 그것도 만약에 한다면 만관부. 이미 편집은 하나 했어요.
그런데 아직 계정도 안 만들었고 어떻게 올릴지 고민 중. 이번에 오사카에서 찍은 영상이 있는데 그거 이미 편집했거든요. 릴스. 어쨌든 뽀기 남자친구 맞습니다. 지금까지 먹어봤던 음식 중에 최애 음식 3가지. 1등은 회고요. 회 중에서 무슨 회를 좋아하냐? 그냥 회 다 좋아해요. 2등은 치킨. 근데 치킨 무슨 치킨 좋아하냐? 구운 치킨과 튀긴 치킨이 있죠. 보통은 구운 치킨 파긴 해요. 근데 튀긴 치킨도 맛있게 먹는다. 마지막 하나는 제육볶음? 아닌가? 햄버거? 제육볶음? 햄버거? 제육볶음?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일단 보통은 치킨이랑 회를 제일 좋아한다는 거. 그게 넘사벽이고, 그 다음은 제육볶음과 뭐 햄버거? 근데 햄버거는 그냥 햄버거 아니야. 수제버거. 무조건 수제버거여야 합니다. 약간 패티 2장씩 들어있고 그런 거 알잖아요.
딱 먹었을 때 와, 육즙 미쳤고 진짜 대박이다. 방금 갓 만들어낸 수제버거 그거 좋아합니다.
최애치킨. 최애치킨은 고추바사삭. 굽네 고추바사삭입니다. 순살로. 최애라면. 최애라면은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가져오는 것 같긴 한데 까르보불닭 좋아합니다. 원래는 라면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먹다 보니까 까르보불닭 진짜 중독성 미친 거야. 그래서 까르보불닭으로 정하겠습니다. 최애라면을 생각해본 적은 없긴 한데 까르보불닭으로 할게요. 근데 최근에는 크림 진짬뽕도 너무 맛있어. 싫어하는 음식. 물컹한 가지. 너무 물컹한 가지는 싫어해요. 근데 어향가지 이런 건 또 먹어요. 약간 가지 향이 너무 나는 건 싫고, 고수! 고수 안 먹어요. 고수. 고수도 안 먹고. 근데 또 제가 싫어하는 음식이긴 한데 또 있으면은 먹긴 해요. 그러면 싫어하는 게 아닌가? 어쨌든 있으면 먹긴 하고, 당근, 생당근. 생당근 무슨 맛으로 먹는지 모르겠어. 근데 또 있으면 또 먹긴 함. 못 먹는 거는 딱히 없고요. 인생 두바이 추천해주세요. 인생 두바이 있어요. 바로 그 두바이 초콜릿 원조, 픽스 두바이 초콜릿. 진짜 그거 따라올 두바이 초콜릿 디저트 없다. 제가 그거를 당근마켓에서 65,000원인가 70,000원인가 가지고 그 거래해가지고 샀었는데 그때 유행할 때 와, 한 입 먹고 진짜 이거 주변 사람들한테 자랑하고 싶은 맛이었어요. 1등은 바로 원조. 원조를 따라할 수 없다. 픽스 두바이 초콜릿. 유튜브 시작하게 된 계기 알려주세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라기보다는 제가 인스타만 원래 올렸었는데 유튜브에도 영상을 같이 올리면 좋다라는 말을 들어서 유튜브는 좀 늦게 영상을 올렸어요. 본격적으로 유튜브가 크게 된 거는 먹방 ASMR을 시작하고 나서니까 그때부터 이제 시작한 거로 생각해도 되겠죠? 왜 먹방 ASMR을 시작하게 됐냐로 한번 가볼게요. 저는 일단 먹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ASMR 저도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저는 많이 먹진 못하니까 마침 세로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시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 당시에. 그때가 한 1년 전쯤이겠죠? 1년 전쯤이요. 나도 저렇게 해볼까? 근데 그분들도 막 엄청 많이 먹진 않아. 그래서 저도 용기를 얻어서 바로 해봤죠. 근데 원래 손은 수전증이 있어가지고 그렇거든요. 유전이에요, 유전. 그래서 봐주세요. 배속을 하면 더 떨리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그럴 수 있어요. 다른 콘텐츠 올릴 생각은? 다른 콘텐츠 올릴 생각 있긴 하죠. 근데 어떤 콘텐츠를 말씀하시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솔직히 요리도 생각해봤는데 요리는 제가 진짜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제가 계란 후라이는 좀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왜냐하면 PC방 알바 출신이라서 계란 후라이는 반숙으로 또 잘합니다. 라면? 라면도 친구들 사이에서 이제 뭐 어디 다 같이 단체로 어딜 가면은 제가 라면 담당이긴 해요. 또 화장은 또 제가 하는 것만 또 해가지고 화장 컨텐츠는 또 못하겠고. 그래서 일단 유튜브에는 여행 브이로그를 올리는 건데 다른 콘텐츠 할 생각은 있죠. 근데 아직 고민, 고민 중. 괜찮은 콘텐츠가 있을까? 라는 것. 있으면 추천 부탁드려요. 다음! 인스타든 유튜브든 브이로그 계정 따로 팔 생각은? 일단 인스타는 제가 부계정이 있는데 부계정으로 원래 다른 콘텐츠를 할까 했었거든요. 그걸 아예 일상 계정으로 할까 지금 고민이에요. 그래서 그 공동 작업자로 이제 츄베릅 계정이랑 같이 올리기도 하고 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계정도 팔로우 해주세요. 유튜브는 일상 계정 따로 팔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지금처럼 여행 브이로그 올리는 것처럼 그냥 일상 브이로그도 올리면 되니까요. 그쵸? 다음! 즐겨보는 먹방 유튜브. 가온이님 유튜브 자주 보고요. 아까도 봤고요. 그리고 그 살빼조님도 자주 봤었어요. 한 작년? 재작년에는 먹방 ASMR 쪽을 많이 봤다면 최근 1년 정도는 먹방 브이로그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햄버거 최대 몇 개? 불고기 버거면은 한 일단 2개는 무조건 먹을 것 같고 3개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불고기 버거면 3개는 가능할까? 3개 먹으면은 일단 빵이 너무 많아서 질릴 것 같아. 저는 패티 많은 걸 좋아하지 빵이 많은 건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2.5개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이게 진짜 제일 많았어. 질문이 제일 많았던 게 평소 따로 운동이나 식단 관리 하시나요? 그렇게 먹는데 왜 살이 안 찌세요?
제가 이 맛집 소개랑 이제 먹방 ASMR을 하면서 살이 찌긴 했어요. 살이 5kg 쪘어요. 5kg. 5kg 찐 거고, 근데 더 찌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운동합니다. 필라테스 하고요. 헬스 하는데 필라테스 요즘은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가고요. 헬스장은 필라테스 안 하는 날 보통 가요. 헬스장은 4, 5일 정도 가고 필라테스는 이틀 한다. 헬스를 뭐 유산소만 할 때는 하루 정도? 보통은 웨이트하고 유산소 하는 거 한 3일 정도? 유산소만 하는 거 하루 정도로 합니다. 그렇게 운동해요. 먹방 찍을 때는 1일 1식. 근데 영상 찍을 때보다 뽀기와의 데이트 날 더 많이 먹어요. 최근에 친구들 만났는데 제 허벅지를 열심히 눌러보는 거예요. 야, 너 허벅지 근육 대박이다 이러면서. 보통 헬스장 가면은 하체 위주로 돌려가지고 하체 근육이 최고입니다. 식단 관리는 따로 하진 않고 그냥 1일 1식? 오히려 식단 관리를 하려고 하면 두 끼를 먹게 되니까, 칼로리가 적어서 두 끼를 먹게 되니까 더 많이 먹게 되는 느낌? 평소에 촬영할 때도 계란찜이랑 방울토마토는 먹긴 해요. 그 촬영 음식 말고. 그거는 살 안 찌잖아. 다음, 푸른 주스 효과 있나요? 와, 푸른 주스? 제가 옛날에 먹어봤는데 먹고 한 2시간도 안 돼서 그냥 바로 화장실 뛰어갔어요. 근데 나온 지 10분 만에 또다시 들어가게 돼요. 그날 화장실을 5, 6번 갔나? 근데 아, 이거는 말하기 좀 그렇긴 한데 말해도 될까? 고체가 아니라 액체가 나오는 수준까지. 피부관리 어케함? 근데 피부는 유전인 것 같기도 하고 제 피부에 딱히 뭘 하진 않아요. 제가 낮에 씻고 나와서 바로 로션을 바르고 그리고 화장을 그냥 해요. 그리고 저녁에는 여기 클렌징 티슈로 닦고 클렌징 폼으로 그냥 클렌징 한 다음에 그 리들샷 있잖아요. 리들샷을 발라줘요. 근데 리들샷 바르고 다른 거를 발라줘야 그 다른 거의 효과를 더 붐 시킨다고 하는데 저는 오히려 리들샷을 바르면은 뭐가 안 나거든요. 이 나으려고 하던 것도 사라져요. 근데 리들샷을 바르고 다른 걸 바르면 오히려 뭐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리들샷만 발라요. 이상하긴 한데 리들샷만 발라요. 다음, 거의 끝나가요 이제. 돈은 어디서 나오나요? 돈은 인스타에 이제 제가 광고 표기하고 광고라고 올리잖아요. 그 광고비로 돈을 법니다. 근데 최근 한 달 전? 9월부터 유튜브 수익화가 풀려가지고 유튜브에서도 수익이 나와가지고 다행히 유튜브 수익으로도 돈을 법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틱톡 수익으로도 돈을 벌어요. 얼마 되진 않지만 그냥 소소한 금액 정도?
마지막 질문. 좋아하는 애니? 좋아하는 애니는 정해져 있지 않고 제가 진짜 재밌게 본 애니메이션은 주술회전, 귀멸의 칼날, 스파이 패밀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준비한 Q&A 질문은 여기까지인데요. 더 궁금하셨던 것들이 있었을까요? 우걱이 여러분들, 그럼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내가 눌러서 올라가면 기분 좋지 않아?
맞아.
여러분 한마디씩 해주세요.
베르바 축하한다.
베르바, 난 너가 이렇게 잘 될 줄 알았어.
야, 100만까지 가라.
너희 선택이 정말 대박이다.
너 진짜 멋있는 아이야.
넌 진짜.
실버 버튼.
대단해.
어머, 우리!
어머, 세상에, 세상에.
아, <laughs>
어! 다들 초창기부터 감사합니다.
와우. 우리
저희가 진짜
전 당신의
너의 시작을 봤어.
아니, 보통 다른 친구들은 솔직히 그 정도로 관심은 없단 말이야.
영원한 1호 팬.
아, 그래?
우리만 이렇게 과몰입하는 거였어.
근데 너네들은 항상 관심이 많았고 댓글도 달아줬기에
왜 웃기잖아.
이은 이런 말을 하다니 나 진짜 눈물이 날라.
감사했습니다. <laughs>
아니 일단 네가 먹는 거 찍는 거를 제3자 입장에서 보면 웃기단 말이야.
맞긴 하지.
<laughs> 웃기긴 하네.
맞긴 하지. 맞긴 해.
근데 나도 회사원분들 출장지에서 만난 분들 너 구독하고 있는 분들 계셨어.
야, 10만 명.
그러니까 너 얘기했잖아.
해가지고 이렇게 딱 해가지고
근데 만약에 딱 10만이 됐는데 촛불이 안 켜졌어. 그래도 그냥 나와.
그래.
아!
아,
내가 누구야?
아!
아,
누구야?
오!
오.
오! 잠시만! 내가 10만의 주인공이 될 거야. 떨려. 우리 리허설 했는데도 떨려.
이게 뭐라고 리허설 이러는데.
목을 가다.
<clears throat>
다행이다. 오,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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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야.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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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츄베르 10만을 축하합니다. 따라따라따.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뭐가 도착했냐? 실버 버튼이 왔습니다. 아직 Q&A 영상을 아직 안 찍었는데 실버 버튼이 먼저 도착해버렸네요. 무슨 편지가 써있어요. 대충 10만 구독자 달성 축하한다는 느낌입니다. 벗겨보자. 츄베릅 JMT 써있고 실버 버튼 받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